내가 극락세계 가기 위해서 극락세계가 자기 앞에 선전되어야 되는 겁니다. 관세음보살 하되 옴마니 반메옴을 하되 그 옴마니 반메옴이 자기 내면에 실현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깨달을 각자 꽃 화자 빛날 화자인데 모든 사람들이 전부 깨달음의 꽃이다. 해담입니다. 에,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는 먼저 제칠 말라식, 그러니까 참나에 도달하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이 참나를 어, 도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첫째는 내 앞에 말씀드린 내 생명이 부처님과 같은 동일한 생명이다. 나는 한량없는 공덕 생명이라 하는 것을, 그것을 철저하게 믿는 것이고, 이것을 이 믿는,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맹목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이건 정기적으로 기도를 통해 그 믿음이 확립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뭐 우리나라 불교에서 삼십 년, 사십 년 불교 믿다가도 나중에 그 다른 종교에서 와서 그냥 응? 신을 믿어라 그러면 그래 훌뚝 가는 그런 것이 왜 그러냐? 그분들의 신앙, 신심이 그만큼 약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물론 스님들의 잘못된 어떤 그 지도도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에, 스님들도 바로 기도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시켜줘야 되고, 신도들도 아, 기도라는 것은 이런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생명이 부처님과 똑같은 동일한 생명이라는 것을 확립해야 됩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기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잠들기 전에 한 시간이라도 자기가 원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관세음보살 기도를 한다면은 관세음보살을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뭐냐? 그래, 관세음보살의 생명이 바로 내 생명이다. 관세음보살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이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마음을 확립돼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위해서는 그렇게 끊임없이 염불을 하는 것이고, 그 외에 또 하나가 뭐냐? 이제 관하는 겁니다. 이, 이, 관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 본다는 말인데, 내 생명이 한량없는 공덕의 생명이다. 내 생명이 관세음보살을 동일한 것이다 하는 것을 끊임없이 내 내면적으로 참선을 하든 염불을 하든 내면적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관세음보살, 아, 아미타불 하면 극락에 간다, 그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극락이 확립돼야 되는 겁니다. 그, 그래야 죽을 때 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목탁을 가지고 제일 많이 한 것이 바로 그 조상이 사람이 돌아갔을 때 가서 염불해 주는 것이었는데, 그때 염불 하면서도 항상 그랬습니다. 이 염불 소리가 이 영가로 하여금 반드시 왕래가, 왕생을 할 수 있게끔 하지다. 그런 원을 바랬습니다. 근데 이 원들은 우리 신도들이 항상 내면을 세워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염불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그것이 지금 내 마음 가운데 현, 현, 현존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건 바로 인디언들이 기도하는 것처럼, 그리고 티베트 스님들이, 그 교수님들은 우리가 형상적으로 기도하는 거 봤지 기도가 뭐니 모르냐 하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티베트 스님들이 기도하는 것은 뭐냐, 관세음보살 하되 옴마니 반메옴을 하되 그 옴마니 반메옴이 자기 내면에 실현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밤낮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 생명이 부처님의 한량없는 공덕 생명, 내 생명이 관세음보살과 다름없이 그런 모자람이 없는 완벽한 그런 생명이라 하는 것을 내 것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실질적으로 내 마음 가운데 나타나게끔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도 세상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겁니다. 그 칠말라식이 만들어낸 겁니다. 저는 한 이십여 년 전에 여기 와서 각화사를, 절을 하나 짓고 이름을 각화사라 했습니다. 왜 각화사냐? 물론 저 어, 경상북도에도 각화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와서 절 이름을 각화사라 지은 것은 뭐냐? 각화, 너 나를 막론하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잘났든 못났든 모든 사람들이 전부 각화다. 깨달음의 꽃이다. 이것을 깨닫고 그렇게 각화사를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 저의 말씀을 들은 우리 형제 여러분들도 마음 가운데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 나는 깨달음의 꽃이다. 나야말로 깨달음의 꽃이고 내 이웃 가운데 우리 형제도 내 자녀도 우리 부모님도 전부 깨달음의 꽃이다. 이 확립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확립 할 때까지 뭐에 내면적으로 관해야 됩니다. 내 생명이 그런 것이다. 그래서 내면적으로 관하는 그 행동도 뭐냐, 이거는 이제 참사듯이 자기 전에 한 시간이라도 앉아서 내면적으로 그래, 내 생명이 바로 어, 한량없는 공덕 생명이야. 내 생명은 바, 그, 저, 아무 허물이 없어. 내 생명은 결코 어, 죄를 지으려 죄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생명이야. 이것을 끊임없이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내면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그런 삶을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도 앞에 어 지금 출가해서 머리 깎은 지가 오십 년이 넘었다 그랬는데, 오십 년이 넘는 생활 동안에 삶, 그, 어, 수행하고 기도를 하면서 많은 영험을 받고 그 영험을 전부가 내 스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가 오늘까지 있고, 아마 그런 아무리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가 종교의 그 저 어떤 세택이다, 종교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만은 다른 종교는 신을 믿는 종교는 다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불교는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 자기 마음을 닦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시각들을 갖고 우리가 불교에 접근하고 기도 수행에 대해서 여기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기도 수행을 한다 했을 때 보통 그 저에게 이제 질문하는 그 사람들이랑 보살들 가운데서 어떤 것이 있냐면은, 기도를 한 방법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냥 뭐 무슨 천수경 외우고 관음경 읽고 대장경 읽고 또 뭐 읽고 뭐 읽고 아, 혹은 또 뭐 옴마니 반미 했다가 육자 대명한 길을 했다가 아니면 다른 거 했다가 계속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건 아닙니다. 기도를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 공사상에 대한 기도, 금강에 대한 기도를 하는 거면 금강을 읽고 바라밀 염송을 하고 그렇게 자기 원을, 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실, 확인하면서 그걸 마치는 것이지, 이정, 이경전, 저전, 경전을 그냥 막 그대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경전이 되는 건 아니, 아닌 겁니다. 그런 건 오히려 마음을 더 혼란스럽게 하는 겁니다. 불교 수행이라는 것은 마음을 전일하게 하는 것이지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경전을 이경전, 저경전 그냥 이, 이 주력, 저 진언 이렇게 혼합하다 보면은 오히려 기도 안 하면 못하는 그런 결과가 오히려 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항상 이 내면적인 내관을 내 스스로 내 생명이 관세음보살과 동일하다. 내 생명이 그 본성에서는 조금 더 차별이 없다. 부처님과. 이것을 내관해서 이것을 내적으로 그, 그것이 확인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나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상황, 즉 다시 말해서는 하나는 말을 해서 이것을 확인시키고 하나는 내적으로 관찰을 해서 이것을 내면적으로 확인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새로운 참다운 불자라 거듭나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바로 이 땅은 불국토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부처님 위신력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거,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불교 믿게도 다른 종교에서 와서 그냥, 응? 그 종교가 좋다 하면 가게, 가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다 지도, 지도자급에 있는 스님들이 잘못입니다. 스님들도 이걸 정신 차려야 됩니다. 불교를 바로 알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도 무조건 그냥 비, 빌건, 불, 비, 기도는 비는 것이다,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 겁니다. 책을 보고 기도의 원리가 뭐고 그 기도는 어떤 방법이 이루어지느냐 하는 데에서 스님들이 눈을 떠야 신도들에게도 이것을 알려줄 수가 있는 거고, 신도들의 바른 눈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기도를 이제 요즘 현대, 현대 과학이 발견한 양자 물리학의 접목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여러 번 말씀 드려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그 양자 물리학 책을 우리 봤을 때 참 신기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교육은 여태 아직도 중고등학교 교과서에 물리 시간에 양자 물리학을 엉터리 가르쳐요. 옛날 칠십 년대, 어, 칠십 년대, 육십 년대 그대로 지금 답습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학계에 있는 그런 학자들도 빨리 한국 교육계에서도 이 양자 물리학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를 시키고, 그 양자 물리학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눈을 뜨게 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불자들에게도 이렇게 양자 물리학과 불교 공사상이 밀접한 관계에 있고, 바로 양자 물리학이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당신인 것처럼 반야의 공사상이 유식사상과 접합이 됐을 때 모든 걸 이루는 그런 기초가 된다. 이런 말씀을 스님들도 스스로 이해를 하고 신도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동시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일체 본래 모든 것이 구족되어 있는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 그것이 안, 그것을 내어쓰지 못하게 하는 것은 뭐냐, 달리 막였 다만 에, 망언만 여이면은 저격 여불이다. 있는 그대로가 바로 부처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에, 먼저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 믿음을 내적으로 확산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참선을 하고 염불을 하고 혹은 어, 뭐 주력을 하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그냥 말만 가지고 그렇거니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실제로 해야 됩니다. 하루에 에, 저는 적어도 잠자기 전에 한 시간이나 혹은 일어나서 한 시간 정도는 이렇게 에, 참선을 하고 혹은 염불을 했을 때 그것이 나타, 자기 생활에 실생화 되는 것이지, 말만 가지고는 실생활 결코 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에 빨리 눈을 뜨는 것이 급선무다 하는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이 이루어진다. 일체유심조라는 것에 눈을 떠야 됩니다. 감사는 감사를 부르고 원망은 원망을 부르는 겁니다. 법구에서 말하는 그 부처님 말씀이 조금도 타, 틀림이 없어요. 해담입니다. 에, 기도에 대해서 지금까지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주안점은 화엄경에 나와 있는 음, 일체유심조라는 말과 유식에 나와, 유식사에 나와 있는 그 어, 심의식이라는 마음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제일 우리가 뭐 세상 사람 하면서도 그렇고 불교 신행을 하면서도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 마음에 있는 것이 이루어진다. 일체, 일체유심조라는 것에 눈을 떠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모든 수행이 헛수행, 헛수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것이 이루어진다. 일체유심조라고 하는 것에 새로운 눈을 뜨고 내 마음에 있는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가냐에 따라서 내 삶이 극락이 되었다가 지옥이 되었다 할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마음이 고우면은 내 삶이 그렇게 순수, 순하게 잘 흘러갑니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그, 이, 이 공, 허공 자체가, 환경 자체가 내 마음을 잘 씀에 의해서 어떤 그 환경 자체가 잘 풀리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잘못 쓰면은 자꾸 역계가 시련이 다시 오고 그 악계가 다시 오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모든 사람들은 삶에서 좋은 환경, 순경을 바라죠. 순경을 바라는데 그 순경을 맞이, 만드는 것은 자기, 자기의 마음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감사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우리 불자들은 에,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말이 너무 인색해요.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뭐, 어, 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이 입을 달고 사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이 잘 안 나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들은 아이 먼저 그냥 감사한 일이 생겨야 감사하지 왜 먼저 감사하냐 이렇게 반론을 한 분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아닙니다. 먼저 감사할 때 감사한 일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 이렇게 기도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저절로 아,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들은 자연적으로 야, 자기 친구에게, 자기 이웃에게 내가 다니는 절에 가자. 절에 가면은 부처님이 큰 공덕이 있어. 부처님께 다 줘. 이런 말이 나, 마음이 나, 나오는 것이지, 무조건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절에 가자 그러면 그 사람 안 갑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부처님 전에 감사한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고, 그 감사한 마음이 들, 들기 위해서는 또 일심으로 부처님 기도했을 때 그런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나게 되는 거고, 내가 원하는 것이 드러나게 돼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이 드러났을 때 감사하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감사는 감사를 부르고 원망은 원망을 부르는 겁니다. 법구에서 말하는 그 부처님 말씀이 조금도 타, 틀림이 없어요. 살다 보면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은 우리들이 어떤 사람에게 감사, 감사하다는 생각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나에게 잘해줘요. 무언가 나, 나에게 도와주려고 그래요. 그러나 그 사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욕을 하면은 어느 날 그 사람이 나를 욕하는 그런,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뭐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혹은 불자로서 시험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사하다, 모든 감사하다, 부처님 감사하다, 관세음보살 감사하다, 이렇게 되었을 때 내 생활에 감사함이 현현되는, 나타나는 그런 사, 삶이 오는 겁니다. 세계 고등종교 가운데 가장 오래된 종교가 불교고, 그 불교가 지금 이천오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오백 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 은혜를 입었어요. 입었기 때문에 지금도 절이 지어지고 지금도 스님이 되겠다고 어, 출가를 하고 하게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벌써 없어졌겠죠. 조선시대 오백 년 동안 그렇게 유생들이 불교를 압박하고 불교를 말살하기 위해서 오백 년 동안 온갖 직을 다 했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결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종교의 순환 시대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는 소위 말해서 뭐 저는 스님들을 성직자라 생각하지 않지만은 성, 그 스님들을 다른 사람이 말한 것처럼 성직자로 취급했을 때 성직자라고 하는 그 직업 자체가 없어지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 활로를 찾아야 됩니다. 활로를 찾는데 오늘날처럼 그냥 사십구제나 지내고 그냥, 응? 명절에 그냥 제사 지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느냐? 그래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그 타개책이 뭐냐? 신도들로 하여금 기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시켜주고, 그것은 바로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한량없는 공덕 생명이고, 그 한량없는 부처님의 공덕 생명을 내어쓰는 방법이 유식불교에서 말하는 그 제칠 말라식을 꺼내 쓰는 겁니다. 이거는 뭐 서양학자들은 잠재의식이라 말합니다만은 잠재의식 아니고 현재 자기 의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보이질 않죠. 내가 지금 삼 생을 살았는지 사 생을 살았는지 아니면 어, 구생을 살았는지 모르잖아요. 그 삶 동안에 우리는 많은 어떤 그 일들을 취사선택을 했습니다. 그 취사선택 가운데서 좋은 선택을 했고 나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내가 좋은 선택한 것을 꺼내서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바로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핵심이 뭐냐? 바로 감사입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웃 감사합니다. 자식 감사합니다. 부부간에 감사합니다. 이것이 있을 때 감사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들의 생활은 한결 나아지는 것이고 내가 바라는 것으로 되는 겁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은, 뉴스를 보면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취미 삼아서 다른 여자를 죽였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뭐 취미 삼아서 그냥 악, 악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뭐냐? 그 사람이 만든 겁니다. 그 죽임을 당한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그, 어, 그 사람을 죽이겠다는 마음을 왜 나오냐? 그런 생각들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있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이 도리는 우리들이 철칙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화엄경 사국에 나오는 말입니다. 일체유심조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잘 씀에 따라서 내 삶이 편안해지고 윤택해지고, 예? 안락해지는 겁니다. 물론 사람들이 오늘날에서는 행복이라는 것을 돈으로 척도를 하고 지위로 척도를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러나 행복이라는 그건 아니죠. 나이가 들어보면 좀 알겠지만은 다 나이 들어보면은 돈이 전부가 아니고 그냥 그 권력이 전부가 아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내 본성이 가지고 있는 부처님이 하려고 하는 공덕 생명이 내 생명이라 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이것을 내어 쓰기 위해서 우리는 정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생명이 한량없는 부처님 공덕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공덕이 한량없는 공덕 생명이다. 잘못하면 나만 한량없는 부처님 공덕 생명이고 너는 아니다. 이렇게 되면 그거는 그 사람을 벤척, 비, 비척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와 더불어 모든 사람이 내 자녀와 내 부모와 우리 형제와 모든 이웃이 전부 부처님의 공덕 생명을 지닌 사람이다. 참 고마운 사람이다. 이렇게 했을 때 그런 기운들이 스스로 오는 겁니다.
그건 누가 주는 게 아니라 하늘이 주는 겁니다. 부처님이 주는 게 아니라 하늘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곳 속에서 우리가 매사에서 에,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기도를 하는 것은 며칠간 한다, 그게 되는 게 아닌, 아닌 겁니다. 물론 기도할 때 우리는 보통 뭐 칠 일 기도한다, 일주일 기도한다 이렇게 하지만은, 삼 일 기도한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건 기도의 시간이 있는 건 아닌, 아닌 겁니다. 그거는 순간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우리들이 확실히 하고 있을 때 항상 언제나 자나 깨나 다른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마음 입에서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게 참단 불자입니다. 그, 어, 절에 돈 많이 내고 시주 많이 한다고 참단 불자가 아닙니다. 물론 그, 그런, 그런 사람도 불자, 불자, 불자죠. 그러나 근본은 뭐냐? 내 마음이 모든 걸 이룬다는 그 믿음을 확실하게 하고, 그래서 그 마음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한량없는 공덕을 가지고 있다. 저 사람도 한량없는 부처님 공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동일 생명이다. 이걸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에, 이제 선불교에서는 보면은 견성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뭐 견성에 대해서 그 경지를 여러 가지 말합니다만은, 견성을 하면은 제일 큰 경지, 제일 먼저 다운 경지가 동일 생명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너와 내가 같은 생명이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그럼 사람만 그러냐? 그건 아닌 겁니다. 저 길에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혹은 저 한강에 물러가는 저 물이 전부 내 생명과 같은 것이다. 그럴 때 우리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재미가 있는 겁니다. 에, 지금까지 여섯 차례 걸쳐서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뜻한 바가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도란 이런 것이다. 기도의 중심은 일체유심조다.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이룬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이 점에 대해서 모두가 한번 생각을 해서, 뭐 깊이 생각해서 모두가 성취하고 행복을 창조하는 그런 우리 불자 되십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